오늘도 아침 방송을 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계수 예. 해묘미 기관이죠. 그 다음 묘에서 장생하고 해에서 왕이고 해에서 왕이요. 음. 미에서 묘지. 자, 왕, 제, 자, 왕, 제왕, 왕, 에, 록, 대, 에, 그 다음에 해에서 어, 아, 예. 장, 장생이죠. 묘에서 장생, 어, 욕대, 욕이 돼요. 예, 욕대, 어, 아니, 녹, 어, 자에서 록, 어, 록, 왕, 술에서 쇠지, 해에서 왕이죠. 해에서 왕이고, 어, 임수는 어디? 임수는 신자진이죠. 계수라는 것은 묘에서 어, 장생지다. 그 다음에 유, 음, 병, 사, 신에서 자, 신, 사지, 어, 묘, 오에서 절, 어, 태, 태지, 진에서 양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신살을 가다 보죠. 미토에서 하계, 신에서 육해. <coughs> 아, 옷을 또 아니면 되네. 그 다음에 묘에서 어, 지장 지살, 묘에서 지살, 지살. 그 다음에 해에서 제왕지, 해에서 제왕지, 술에서 아, 반안살, 병에서 역마, 병에서 역마, 사에서 어, 하계, 하계, 욕에서 연살, 음, 연살, 월에서 축에서 대지에서 월살, 예, 록에서 어, 그 망신, 록 자에서 망신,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요거는 이제 또, 또, 또 내일 보면 또 다른 걸 가지고 또 하고, 신자진하고 이런 또 구분해 가지고 보시면 되겠고, 어, 올해는 조후용신의 쓰임. 우린 조화와 조후를 또 했잖아요. 그죠? 예, 조화. 조화는 어느 계절에 어느 게 있으면 그냥 뭐 그 역할을 한다는 건데, 또 그게 또 아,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음, 뭐 조후라는 것은 조화와 조후, 조후, 어, 조후는 따뜻하고 뭐 춥고 덥고 그 다음에 건조하고 뭐 한냉하고, 겨울에는 한냉하죠. 금한수냉이라고 한냉하고, 어, 봄에는 이제 요 봄까지 춥죠. 인월까지는 춥고, 그리고 여름에는 어, 덥죠. 조, 그 미토까지, 미토 신월까지는 조열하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수기운이 있어야 돼. 계절마다 필요한 그 오행이 있어야 되는 거다. 그죠? 그래서 우리 사주, 사주를 볼 때 초보자들이 가장 그 잘 못하는 부분이, 저도 그랬거든요. 천간하고 지지하고의 역할, 역할이 뭐냐에 대해서 이제 우리, 예, 천간은 우리가 이상, 아이디어, 그러니까 어, 하늘에 있다면 하늘에 뜻과 행동이 하늘에 있는 경우, 지지는 예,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 그 우리가 인생사에서 일어나는 부분이 이제 땅에서 일어나거든요. 행동에서. 그 지지 내결자가 인생을 결정짓는 게 실제는 맞아요. 맞는데 풍파도 생기고 뭐 근데 이제 실제 천간에 그런 어 우리가 뜻이 없는 경우에는 어 뜻이 없는 경우는 이루어질 수도 없고 또 행동이 될 수도 없고 뭐 생각이 없는데, 예, 그런 그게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천간하고 지지를 따로 봐야 된다는 걸 모르는 게, 예. 또 같이 나중에 같이 또 볼 수 있어야 되고 이 부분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일단은 오행 중에 보면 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뭐예요? 여기서 보면 이쪽 부분은 병화가 있어야 되죠. 예. 이쪽 부분은 일단은 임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임수가. 예. 그것도 세세 아이들 하면 계수가 있어야 되고, 그렇죠. 예. 근데 어, 수, 수화호 개념에서 병화와 임수에서 병화 역할이 뭐냐 이게지. 병화는 여기서도 좋죠. 요쪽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이, 따져보면 요쪽 부분인데, 또 요쪽 따져보면 또 요 동지 오기 전에도 병화 있으면 나름 역할을 하죠. 정화가 또 있으면 또 정화의 역할을 하고, 그 부분을 우리가 상식해야 되는데, 병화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는 병화는 이 희망을 이야기하거든요. 예. 목적성. 예.
특히 이 겨울의 병화, 축월의, 축월의 병화는 내가 가르치는 이 방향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방향성을. 예, 좀, 예, 이야기하고, 임수라는 거는 뭐냐면, 임수, 여기서 임수, 또 여기서 임수 될 수 있는 거죠. 임수라는 것은 어, 변화와 방법의 바꿈. 변화와 방법의 바꿈. 또 무토, 무토라는 건 뭐냐? 무토. 겨울에는 이 무토가 이게 조용신이죠. 조용신 되는데, 어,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리다. 사자면 기다린다. 기다, 때, 때를 기다린다. 예. 또 계수와 정화는 뭐냐? 현장에서 실리적이다, 그죠? 음간은 실리적이다. 고생하는 방법으로 쓰인다. 고생하는 방법으로 쓰인다. 갑목과 경금은, 그래서 갑목과 경금은 어, 상부상조, 협조하는 방법. 실제 쓴단 말이야. 인도자에게 의지한다. 뭐 이런 식인데 방법론, 방법론. 인과신은 근데 여지지에 나서 인, 인신충이, 인신이 어, 부딪히거든요. 예. 물물교환, 물물교환, 보조, 물자 지원 밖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일단은 뭐 우리가 시력이 나빠져서 물결이 안 보인다 이럴 경우에 무토는 기다린다. 환경에 맞게. 병화는 뭐 희망, 안 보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임수는 안경을 쓰려고 한다. 이거는 이 실리적인 방법이죠. 변화 변동 방법. 그래. 안경 쓰려 하는 게고, 병화는 어, 안 보이면 좋다고, 좋다고 생각한다. 그, 그 실제 또 요즘 제가 요 임상을 임상을 다음에를 하는 걸로 합시다. 왜냐하면 임상 자체가 임상이 내 마음대로 풀, 풀어야 된다는 걸 이거 내가 조금씩 계속 느끼는 게 내 머릿속에 나오는 대로 이 풀어야 되지, 여기에 맞춰가 하다가는 답이 없어요. 근데 뭐 에프엠대로 하면 좋겠지만은 어, 사주라는 추명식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지식 가지고 풀어야 되지, 그 남 해놓은 거 가지고 답답하다고 울고 하고 이런 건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이런 이론적인 부분을 가지만은 일단은 어, 거기에 맞춰가지고 내가 내 나름의 방식대로 어, 풀어야 된다. 아까 이제 지지하고 천간하고 지지하고 다른, 일단은 우리가 예, 전에도 계속 대음양, 음양을 봐야 돼. 음양. 첫째는 음양, 대음양. 두 번째는 오행, 세 번째가 천간지지, 육신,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관계를 보면 되는데, 음, 여기 방법 중에서 아까 전에 뭐 조화, 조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병약론, 병이 있으면 반드시 약이 있는 거. 그러니까 항상 인생에서 우리 길흉이 없다 봐야 돼요. 없어. 길흉이, 길흉이. 이게 맞아요. 길하면 반대쪽이 흉하고, 그렇죠? 뭐 이 보기 들었던 반대쪽에 보면 하나는 어, 죽거든요, 인생에서. 그래서 항상 그 마음, 평상심대로 살아가는 게 어, 좋을 것 같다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음, 이제 이제 억부용신을 예, 이야기했겠네. 억부용신, 억부, 억부용신 중에 지금 첫 번째 나오는 게 어, 식상 두 가지만 할게요. 어, 제다신약하고 뭘까요? 제다신약하고 식상 쓸, 쓸다, 예, 식상 쓸다, 식상 쓸다. 예, 식이 많아가지고 식상이 많아가지고 해놓은 거예요. 식상이 많으면 음, 자기 빼죠. 그 식상이 우리 보면 밥그릇이라 생각 좋게 생각하면 또 되죠. 예. 자, 저 같은 경우를 볼게요. 식상이 병화가 술토를 안지 위에 있다, 그죠? 이렇게 수가 있고, 그 록이 밑에 깔고 있잖아요. 사술 계수가 묘에 보면 되네요. 그 다음 정화가 밑에, 정화의 뿌리는 상당히 이게 우리 신살로 보면 정미 이게 어 양인이거든요. 정미가. 예. 안에 뿌리가 상당히 있죠. 세담 셉니다. 어, 그러니까 항상 나는 이 정화를 의식을 많이 합니다. 이 저하고 다른 사람들 부분, 남자든 여자든 특히 여자들 부분도 의식을 많이 하죠. 예. 예. 그래서 여기서 뭐 참 작게 볼 쉽게 볼 수 있는 거는, 자, 지지를 먼저 이제 우리는 항상 천간, 천간을 먼저 보지 맙시다. 예. 왜냐 인생이 살아온 게 지지대로 하는 게, 자, 인간 천간을 빼고 일단은 보, 보죠, 그죠? 그럼 식상, 이어, 미토, 묘, 그 다음 술토, 어, 뱀사거든요. 요거 한번 자, 뱀이란 하나가 있고, 시에. 근데 앞에 뱀이 있으면 활동성이 상당히 있는데, 지금 그, 요쪽에 보면, 봄에, 봄에면, 봄이면 봄이라는 환경 자체에 그 미토라는 있으면 여기 우리 간지상으로 보면, 어, 지지의 간지상으로 보면, 묘하고 미는 삼합을 이루고 있죠. 이거 위에 걸 안 봅니다. 일단 해묘미 삼합을 이루고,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요 자체는 사에 나가면 이 삼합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목국을 짠단 말이에요. 목국을. 능력이 좋다. 예. 근데 목이 어떤 목이냐? 인성이란 목이. 목, 목이라는 환경에서, 그러면 목이라는 환경에서 내 자신을 키워 나가야 되는 게거든요. 예. 내가, 내가 자신을 키워야 돼. 근데 키우는, 키우면 뭐예요? 키우는 대상이 위에 뛰어났으면 더 좋죠. 을목이 있다든지. 그 을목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을목 키우려면 이제 여름에 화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병화가 있어야 있거든요. 근데 또 사회 나가면 이게 인생이란 이, 이 자체를 그 조상하고 이 잘한단 말이에요. 요 묘미가 합의되어 있으면. 근데 또 보면 내하고 관계, 뭐 이거는 배우자라 관계, 배우자 관계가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 합의, 묘술, 충, 충이 아니고 묘술, 이제 요거는 또 합을 또 시키긴 하거든요. 합을, 묘술. 그러니까 묘술이라는 거는 인오술을 개도, 개도 하국을 짜, 짠단 말이에요. 하도. 근데 또 술이라는 것은 묘는 또 술을 땡기야. 예. 사연. 그죠? 묘라는 것은 술토를 땡겨 가거든. 예, 묘는. 근데 또 술토는 또 묘를 땡겨 오거든. 서로 간에. 예. 그래서 요거는 화국을 짜고 내 자신의 이 록을 하니까 건조하고 뭐 이런 거죠. 예. 에너지 화국을 짜고 있으면 인성을 또 가져가고, 그 다음에 비급을 가져가고, 술도 식상을, 식신을 또 생에 밥그릇이단 말이에요. 예, 여기. 그 다음에 이 사, 사는 사유축을 가지만은 요 인오술하고, 예, 원진살을 묶거든. 원진살을. 그러니까 여기 요 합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일단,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아, 하나만 더 하면 만약에 식상이 두 개가 있죠. 식상이, 식상이, 그죠? 식상이 식신으로, 어, 상관이고 식신인데, 식상이 많이 많다면 내 자신 힘을 뺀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어, 식신이 맞다는 걸 자기가 전문가라는 직원을 맞거든요. 근데 격을 잃었다든지 월령에 식신이 있다면 그건 하나의 격으로 이제 나타내잖아요. 예. 사회 나가서 쓰는 거잖아요. 사회, 사회성의 모습인데, 이거는 내가 갖고 있는 식신은 가정집 모습이란 말이에요. 예.
가정적인 모습. 내 스스로가 또 식신을, 내 자신에 대해요. 근데, 근데 여기서는 전문가라 보기는 좀 힘들죠. 예. 근데 여기를 보면 인성을 갖고 있으면 뭐 학자라든지 이런 게, 학자라든지 선비, 학자, 인성을 갖고 있으면 그쪽으로 가르기 받죠. 그래서 이런 식신이 너무 많으면, 요 식신이 있으면 요 위에 실제 천간에 식신이 있으면 더 바로 영향을 미치, 밑에 보는 실질적으로는 천간에 월령이나 천간에. 근데 이 나는 지금 식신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식신은 뭐냐면 토가 있어야 되는데 한 개에 맞추든지 해야 되는데, 예. 식신이 있으면 전문가가 되고 또 직원이 되고 매니저 되고 관리자가 되고 하청이든지 오이엠, 오이엠 방식이든지 많이 즐겨 간이기 때문에 어, 관리자가 된다. 나는 간이, 간이 있으면, 음, 간이 있으면 간은 나를 이, 설, 이 뭐라 통제를 시켜버리거든. 간은. 그러니까 이게 관리 당하는 사람이 관리자, 직장 생활하는 관리자. 재가 있으면 스스로가 이 책임지는 사람이 사람이 돼. 재가 있으면 없잖아요, 재가. 근데 요, 요 직장 생활, 직장 생활. 예. 편해야지. 예. 그래서 자, 또 상관으로 탈진하면, 상관으로 탈, 탈진하면 인성으로, 상관을 탈진하면 인성으로, 요거는 지금 인성이 합을 시키거든. 인성을 묶었기 때문에 어, 인허가, 편의는 권리, 뭐 이렇게. 인성의 차용 방법은 혹시 이제 예를 들면 등긴 또는 제에서 상표를 사용하는 것은 어, 권리에 해당되고, 나라에 가서 허가받는 것은 인허가, 인허가에 해당되고 그렇습니다. 어, 비견 차용의 방법은 내가 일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일을 시키는 거다. 상관으로 탈진하면, 상관이 너무 많으면 어, 비견으로, 어, 비견으로, 비견으로 내가 일하지 않고 딴 사람에게 일을 시키는 방법이고, 자, 재다신약은, 재다신약은 재가 많으면 어, 몸이 약하다 이 말이거든요. 제가 자신을 스스로 관리 운용하지 못함으로 타인에게 맡긴 해야 한다. 재가 많으면 스스로 이러면 어, 다른 사람한테 이제 비견 비급이 뭐 탈제되는 그 뭐 재가 많으면 뭐 관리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한 개라도 뭐 제대로 되는 게 없다 이 말입니다. 이럴 때는 간살이 용시되면 간살이. 예. 왜냐면 어, 직업과 경제를 조직 이름시키고 직장 다니기, 국가공무원, 공공기관, 예, 근무자. 어. 식상이 억부용신이면 어, 재가 많으면 식상 배우자 및 부모에게 직업 경제를 관리시키고 조직이 배우자나 부모가 된 경우에 해당한다. 가족 중심의 자영업. 식신생재, 예, 식상이 배우자나 부모의 직업 경제를 관리시키는 남한테 힘있게 맡긴다 이야기죠. 간사는 공공기관에 맡기고 뭐 이런 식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